네, 안녕하세요. 수미숨입니다. 어, 제가 육 개월 전에 올렸던 전세자금 대출에 대한 영상이 조회수가 오만이 넘고 좋아요 숫자도 천칠백 개가 넘었습니다. 네, 다 여러분들이 끝까지 영상이 김에도 불구하고 봐주셔갖고 이런 추천 영상에도 올라가고 조회수도 많이 기록하는 좋은 결과가 있었는데요. 그 영상을 보면은 많은 분들이 질문을 남겨주셨고 제가 그 질문에 대해서 다 답변을 드렸는데 중복적으로 궁금해하시는 질문들이 몇 가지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전세자금 대출 신청 시 가장 많은 질문을 했던 다섯 개 질문들을 한번 준비해 보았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확정일자에 대한 내용이 많았어요. 확정일자는 계약서에다가 날짜 도장을 받는 행위를 말하는 건데, 이게 이제 전세자금 대출을 신청할 때 확정일자를 받아야 되는데, 이게 어렵게 생각할 게 아니라 그냥 종이에다가 동사무소 가갖고 주민센터죠, 가갖고 확정일자만 찍어달라면은 찍어주는 건데, 많은 분들이 이 확정일자를 받는 게 특별한 조건이 있나 그런 질문을 남겨주신 분들이 꽤 되더라고요. 이게 뭐 계약금을 내고 잔금을 내야지만 확정일자를 받을 수 있나, 아니면은 뭐 또 다른 추가적인 어떤 조건이 있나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확정일자는 그냥 아무 종이에다가 뭐 그냥 에이포 용지에다가 글자 한 글자 써갖고 확정일자 찍어달라고 해도 찍어주는 게 확정일자거든요. 확정일자의 의미 자체는 그 날짜, 도장이 찍힌 날짜에 이 서류가 있었음을 증명하는 그런 목적이 있는 거니까 특별하게 추가적인 조건이 있거나 확정일자를 받기 위한 무언가가 있는 게 아니라 그냥 계약서를 쓰면 언제든지 가서 확정일자를 받으실 수 있고, 대출을 신청하러 가시기 전에 그 쓰신 계약서에다가 확정일자 도장을 받아야 된다는 거, 이 부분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는 많은 분들이 제일 많이 헷갈려 하시는 내용 중에 하나가 바로 전입신고예요. 전입신고는 우리가 어떤 집 주소에다가 내가 여기에 거주하겠다는 행정적인 등록을 하는 건데, 전입신고가 헷갈리는 이유가 두 가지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첫 번째는 대출 신청 조건 자체, 그러니까 내가 전세자금 대출을 신청을 할 때 자격 조건이라는 게 있거든요. 근데 그 자격 조건이 신청일 당시 세대주인 사람인 조건이 있어요. 그래서 대출을 신청할 때 우리가 보통 등본을 떼서 가면은 그 등본에 대출 신청하는 사람이 내가 세대주로 나와야지 전세자금 대출을 신청을 할 수가 있는데, 은행에 오시는 분들 중에 많은 분들이 등본을 떼서 가지고는 오시는데 그 등본에 보면 대출 신청하시는 분이 세대주가 아닌 세대원인 경우가 많아요. 그럴 경우에는 대출을 신청을 할 때 조건인 세대주에 해당이 안 되기 때문에 은행에서 그렇게 얘기하겠죠. 전세자금 대출 신청하시려면 세대주여야 하기 때문에 다른데 전입을 하셔서 그 주소지에 등본을 떼면 이제 세대주로 나올 거니까 그 목적을 위해서 전입신고를 하라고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거는 대출을 받기 전에 대출을 받기 위한 조건인 신청자가 세대주인 경우를 충족시키기 위해서 전입신고를 하라는 거고요. 이게 이제 대출 신청 전에 얘기하는 전입신고에 대한 내용인 거고, 이제 전세자금 대출을 받잖아요. 내가 이제 지금 세대주예요. 그럴 경우에는 이사가는 집, 그러니까 내가 전세대출을 받아서 들어갈 집에 대항력을 받기 위해서 이 집에 전입신고를 해야 되는 게 있거든요. 이게 두 번째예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대출 신청을 하기 위한 조건이 되는 세대주를 위한 전입신고랑 대항력을 갖추기 위한 전입신고랑 이 두 가지 전입신고를 많이 헷갈리시다 보니까 아직 내가 이제 들어갈 집에 잔금을 치르지 않았는데 전입신고를 미리 해도 되냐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왜냐면은 잔금을 치르기 전에는 이 집에 거주할 수 있는 권리가 없기 때문에 전입신고를 할 수가 없어요. 물론 이제 몇몇 집주인들께서 아직 뭐 빈집인 상태고 전입신고를 해도 상관없는 집 같은 경우에는 잔금을 치기 전에 전입신고를 해도 된다고는 하지만 그게 아닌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이 대출을 신청하기 위해서는 내가 들어갈 집이 아닌 다른 어딘가의 주소지에다가 전입신고를 해서 세대주를 만드셔야지 대출 신청이 가능하고, 그렇게 대출을 신청을 해서 이 새로 들어갈 전셋집에 잔금을 치르고 난 다음엔 이쪽 집이 아니라 이 들어갈 집, 여기 이제 대항력을 갖춰야 될 집에 전입신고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많이 헷갈려 하시는 전입신고는 이 두 가지 경우가 혼동돼 갖고 헷갈리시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대출을 신청하기 위해서 세대주를 만들기 위해서 내가 들어가고자 하는 전셋집이 아닌 다른 집 주소에 전입신고를 하는 게 있는 거고, 또 전세대출을 받았어요. 세대주인 요건이 충족이 됐겠죠. 그래서 전세대출을 신청을 해서 전세대출을 받아서 이 들어가서 이 년 동안 살 전셋집이 잔금을 치렀다면 여기다가 이제 다시 전입신고를 해서 대항력을 확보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전입신고는 이 두 가지 케이스 있다는 거 잘 확인하셔서 헷갈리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세 번째는 보증금에 대해서 걱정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아무래도 요즘에 뭐 갭 투자를 하던가 아니면은 빚을 많이 끼고 주택이나 건물을 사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전세를 들어갔는데 내 보증금을 안전하게 잘 돌려받을 수 있을지 없을지에 대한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요즘에 보면은 보증기간이 있어요. 도시보증이나 서울보증 같은 데서 보면은 전세보증금 반환보증보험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일정한 보증료, 그러니까 보험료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보험료를 내면 내가 나중에 전세 계약이 끝나서 보증금을 받아서 이사 가야 되는데 집주인이 돈이 없어갖고 보증금을 못 주는 경우에는 이럴 때 그 보증기관에다가 보증금을 돌려달라는 신청을 해요. 그러면 나, 그러니까 제가 세입자라고 치면은 집주인이 저한테 보증금을 돌려줘야 될 때 못 줘요. 그러면 저는 보증기관에다가 달라고 요청을 합니다. 그럼 보증기관이 저한테 돈을 주고요. 이 보증기관은 집주인한테 저한테 준 보증금을 달라고 하는 구상권 청구라고 하는데 그 일을 진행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어떤 장점이 있냐, 보증금을 제때 받고 나갈 수가 있는 거예요. 단 보증보험을 위한 보험료는 냈겠죠. 이게 아파트 기준으로 일억 원에 한 십삼만 원 정도 하고, 뭐 여러 가지 조건이 충족되면은 이 보증료는 또 할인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보증금에 대해서 불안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보증보험을 가입하시는 걸 추천해드리고요. 이 보증보험은 언제든지 가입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전세 임대차 계약 기간이 전체 계약 기간 중에 반 이상인 일 년 이상 남아 있으신 분들이 신청을 가능하시고, 은행이나 아니면 보증기관에서 직접 가입이 가능하십니다. 그래서 보증금이 걱정되시는 분들은 이 보증보험 가입하시는 걸 추천해 드리고요. 그리고 네 번째는 전세계약 갱신에 대한 질문도 꽤 많았습니다. 보통 전세계약 같은 경우에는 이 년을 거주를 하는데 만기가 다 되는 시기가 되면은 보통은 집주인이랑 세입자가 얘기를 하는데, 뭐 집주인이 바쁘거나 세입자가 무관심할 경우에는 그냥 지나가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이럴 경우 이제 묵시적 연장이라고 하는데, 보통 임대차 계약법상으로는 임대인이죠. 집주인이 육 개월 전에 더 이상 갱신 계약을 하지 않을 거라는 내용을 고지를 해야 되고, 세입자 같은 경우도 계약을 더 이상 연장을 안 할 거면은 집주인한테 이 내용을 미리 얘기를 해야 돼요. 뭐 큰 문제 없이 그냥 집주인이랑 세입자가 그냥 기존 계약 그대로 이 년 더 갱신하시죠 이런 경우가 있는데, 그런 경우에는 은행에서 대출에 대해서 만기 연락이 갈 거예요. 그래서 고객님 전세자금 대출 만기가 되셨는데 이사 가시나요? 아니면은 계약 그대로 진행하시나요? 이렇게 전화가 갈 거고, 집주인이랑 세입자가 그냥 그대로 계약을 가기로 했으면 이제 은행에는 등본 한 장 떼서 은행에 방문하시면 대출 연기가 그대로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증금 수령 절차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이 보증금은 전세계약을 처음에 시작을 할 때 집주인 계좌로 돈이 다 가잖아요. 그리고 세입자 같은 경우에는 전세자금 대출을 하면 본인이 갖고 있는 돈 일부랑 은행에서 나오는 전세자금 대출 일부가 집주인한테 다 가 있습니다. 그래서 만기가 되면은 보통 집주인 입장에서는 세입자한테 주기에는 불안하죠. 왜냐면은 은행에 안 갖고 그냥 보증금 갖고 날릴 수도 있는 거고, 세입자 입장에서는 집주인이 돈을 제때 안 줄까 걱정이 돼갖고 서로 이 돈을 어떻게 돌려주냐에 대해서 문제가 되는 경우가 꽤 있어요. 근데 이제 가장 깔끔한 경우는 집주인이랑 세입자가 은행에서 만나서 대출 보는 앞에서 갚고 나머지 금액은 세입자 통장으로 넣어주면 되는데, 요즘같이 바쁜 시대에 집주인이랑 세입자가 은행에서 만나기가 쉽지 않겠죠. 그럴 경우에는 보통 집주인이 전세보증금의 일부를 은행 통장으로 넣고 나머지를 세입자한테 돌려주는 방식으로 보증금의 반환 절차가 이루어지는데요. 전세자금 대출을 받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대출 기간이 끝나기 한 달 전쯤에 은행에서 집주인한테 편지를 보냅니다. 어, 당신한테 대출을 처음에 해줄 때 질권 설정이라고 하죠. 보통 전세 보증금의 백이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금액이 적힌 어, 내용을 담은 편지를 집주인한테 보내고, 이거 당신이 은행한테도 갚을 의무가 있으니까 이 금액, 그러니까 대출금의 백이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금액은 은행 계좌로 입금을 하라 라는 내용이 그 금액이랑 은행 계좌번호가 적혀 있어요. 이 계좌번호 같은 경우에는 은행 지점의 자체 계좌번호이기 때문에 집주인은 그러면 이 금액에 해당하는 거를 은행 계좌로 입금을 하겠죠. 뭐 예를 들어서 전세 보증금이 삼억이고 대출을 이억을 받았어요. 그러면은 백이십 퍼센트 하면은 이억 사천만 원이잖아요. 그럼 이억 사천만 원은 은행 계좌로 넣고 나머지 육천만 원은 세입자 통장으로 입금을 해주고요. 그러면 은행에서는 이억 사천만 원이 지점 통장으로 들어왔을 거잖아요. 그러면은 이 대출을 받은 사람의 대출금을 갚고 나머지 금액을 은행이 이제 세입자 통장, 대출을 받으신 분 통장으로 입금을 해드리는 방식으로 보증금을 반환하는 게 가장 정석적인 방법이에요. 그러면 이제 세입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대출을 예를 들어서 이억을 받았지만 이 년 동안 대출을 꽤 갚으셨을 수도 있죠. 오천만 원을 이 년 동안 갚았어요. 그러면은 은행에 집주인이 넣어준 거에서 어차피 대출 잔액만큼 갚은 다음에 세입자 통장으로 나머지를 넣어줄 거기 때문에 대출을 갚았으면은 그만큼 통장으로 들어가는 돈이 많아질 거니까 결과적으로는 세입자분이 가져가는 돈이 많아진다는 그런 케이스, 이 부분 잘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전세자금 대출 제가 올린 영상에서 많은 분들이 질문해 주셨던 다빈도 질문 다섯 개를 한번 질문 답변 형식으로 영상을 만들어 보았는데요. 이번 영상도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다음에 더 유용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